저는 어 뭐야 잠시만요.
음.
어 뭐야 여기 다들 뭐해?
메이플.
나랑 템템버리는 모바일 게임.
악녀야.
언니!
너방 팔로우를 안 해서 채팅을 못해.
이게 무슨 일이야! 언니 내가 팔로우를 하라고!
이제 칠 수 있을 거야.
맞아 언니.
아직 삼십삼 분 사십사 초 전.
언니 언니 내가 매니저 줬는데도 안 돼?
팔로우 전부 다 안 해놨거든.
아, 아 근데 날 팔로우 해줬어.
뭐?
정말 감동이야.
너의 처음 팔로우.
헐, 나도 해줘.
싫어 싫어 싫어. 김조도 넌 빠져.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.
예은아.
응?
메이플 하자.
아. <coughs> 예전에 제가 말, 말하지 않았어요? 저 롤 할 때 그 어떤 사람이 나보고 갑자기 적팀이 나한테 막 욕하는 거예요. 제가 미드 라이너가 아닌데 이제 미드밖에 안 남아가지고 미드를 섰는데 미드 이즈리얼이 나온 거예요. 근데 이제 우리 팀 리신이 계속 미드를 팠어. 내가 못했는데도 라인전이 되게 이겼어요. 아무래도 리신의 도움 덕분에. 그런데 게임은 졌어. 그래서 게임 지니까 막 갑자기 나한테 막 욕을 하는 거야. 막 이즈리얼이. 저한테 막 럭스 병 같은 년아, 네가 그렇게 게임 좆도 못하는 거다고. 어? 씨, 막 미드 라인 쓰지도 않는 게 막 저도 막 욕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엔 여기 요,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그래서 친추를 걸었어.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나한테 친추를 받더니 막 욕을 하는 거야. 야, 병 친추하면 어쩔 건데 뭐 씨 말해봐 말해봐 이 X년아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냥 어, 처음에 이제 조금 진정을 했죠. 그래서 아니 그냥 그냥 궁금해서 친추 걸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막 좆도 못하는 게 씨발 리신 리신 존나 많이 오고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러면 화가 날 만도 하지. 제가 막 이랬어요. 리신이 그렇게 많이 오면 화가 날 만도 하지. 내가 이렇게 막 말을 했어. 그랬더니 리신이랑 너랑 듀오 아니야? 나한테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나 리신이랑 듀오 아니다. 리신이 많이 오는 건 그렇다 쳐도 우리 미, 우리 정글이 나한테 블루를 안 줬다. 씨발 족같은 새끼 막 이러면서 막 욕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야 그럼 화날만 하네. 우리 정글도 나한테 블루한테 블루 안 줬다니까? 막 이러니까 걔가 막 나한테 아니 근데 너는 왜 나한테 욕 안 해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냥 뭐 하고 싶지 않아서 네가 미드 라인전을 잘 하는데 리신이 그렇게 오면 라, 와서 라인전이 지면 진짜 화나지. 내가 이러니까 걔가 야 그렇게 말하지 마. 난 너한테 욕했는데 왜 그러 왜 나한테 왜 나한테 그렇게 말하는 거야. 미안하게 이러는 거야. 내가 내가 욕해서 많이 미안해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와 이게 느꼈어요. 제가 여태까지 욕하면 저도 욕했거든요. 이제 대화를 나눠보고 내가 그렇게 계속 좋게 얘기를 해주니까 그 사람은 사람이더라고. 음, 힘을 쓰지 않는 게 결국 이기는 것이다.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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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담을 풀고 있었다. 내 미담을 씨발 내가 풀어야 한다는 게 조금 그렇긴 한데, 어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왜, 왜 화나셨어요?
늦게 걸으셔가지고 까먹었어요.
미친놈 아니에요? <laughs>
아니, 제때 받으셨어야죠.
아니, 씨야, 육 분밖에 안 지났어요, 니마!
제때 받았어요. 제가 화풀이를 했잖아요.
아니, 십 분도 안 지났는데, 씨발.
맞아요, 아니에요? 어, 어, 지금 화나는 것 같아요, 좀.
아,
어! 어, 저 머리 터질 것 같아요, 지금. 아, 개빡쳐.
아, 미친 거예요, 드디어? <laughs> 아니,
아니, 오버워치 큐가 안 잡히잖아요.
그거 삼십 분 지나도 큐 안 잡힌다며요?
아니에요. 십 분이면 잡혀요.
거짓말 하지 마요. 안 그런 거 알고 있어요.
지금 바쁘세요?
예.
왜요?
왜요?
왜 바쁜데요?
니가 뭔데요?
안 바쁘면 같이 놀래?
아니?
왜?
<laughs> 아니, 뭐 하고 놀 건데?
왜?
우리?
뭐 하고 싶어?
뭐, 난 너희 집 가고 싶어.
그거 게임이야? 아, 소방차 게임 말한 거였구나.
에?
멈추지 않아 보이?
아니야. 술래잡기야.
아, 술래잡기.
<laughs> 잡, 잡히면 죽는 거야.
우리 집 좁아가지고 시작하면 잡힐 텐데. 그냥 죽이고 싶다고 말을 해. 뭘, 뭘 포장을 해, 술래잡기라고.
근데 나 오늘 해야 될 게임이 있어.
뭐냐고, 그게, 그니까.
오타쿠 어드벤처, 씨발.
그걸 왜 굳이 오늘 해야 되는데.
아니, 어제도 하고, 어제, 어제 한다 그랬는데 안 하고, 엊그제 한다 그랬는데 안 했으니까.
그럼 나랑 다른 게임을 하고 나서 그 게임을 더 하면 되잖아.
무슨 게임이 하고 싶은데? 나 일곱 시에 합방이야.
일곱 시에 뭐 하는데?
오버워치.
그 게임 삼십 분에도 안 잡힐걸?
아! 아니야, 십 분이면 잡힌다고.
아, 지랄하지 마. 절대 안 믿지.
<laughs>
믿으랄 거 믿으라고 해야지.
아.
아, 뭔 오버워치 합방이에요. 구라치지 마세요.
아, 진짜요. 근데.
아, 뭔 오버워치 하는 사람 여섯 명이나 있어. 절대 안 믿지.
여섯 명도 아니야, 여덟 명이야, 우리. 워크숍 할 거거든.
여덟 명이라고? 왜?
워크숍.
네 명을 도구해서 내전을 하자. Scrim go? 다들 워크샵보다 스크림을 더 좋아할걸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절대 아닐걸?
그럼 내가 물어볼게.
<laughs> 아, 누군 줄 알고. 내가 합방하는 사람이 누군 줄 알고.
일곱 시 되면 알겠지.
<laughs> 무슨 게임 할 건데?
음, 레식?
아, 저 갈게요.
아, 무슨 게임 하고 싶으신데요, 그러면?
<laughs> 아, 아, 왜요? <laughs> 저 오타쿠 어드벤처 해야 된다.
충분히 그건 하고 계시잖아요, 게임을 안 해도. 아니, 눈만 뜨면 바로 모험 시작이면서. 왜 저랑은 요즘 안 놀아주세요?
아, 님이 저랑 안 노니깐요.
그때도 제가 먼저 연락했잖아요. 강호동 육칠팔 치킨 먹어봤냐고.
아니, 근데 그거는 제가.
제가 먼저 연락했잖아요. 제가 먼저 연락 안 했으면 그쪽이 전화를 했을까요?
아, 여, 아, 그렇긴 한데. 아, 그래도 그렇지.
응.
아니, 이게 씨발.
응.
이거 넘어가야 될, 아니요?
잘못했죠?
<laughs> 아니요, 이 새끼야.
사과, 사과하세요.
아,
제가 지금 오른쪽에 눈물 흐르거든요?
아, 그거 인증하세요. 뭐 하고 있어? 눈 찌르고 있어요, 설마? <laughs> 사진 찍어?
어디로 보내요?
카톡으로, 카톡으로요. 아니, 근데 지금 언제 보내주세요?
아, 기다려보세요. 찾고 있잖아요, 카톡.
<laughs> 아, 오케이. 아, 저랑 얼마나 카톡을 하셨으면은, 어?
꽤 오래 안 한 거 아시죠? 아마 한 반년 될 텐데.
죄송. 응, 맞아. 그때 동안 저희 디코로 얘기했잖아요? 뭐, 디코로 얘기했으면 뭐, 대화, 대화한 거죠.
오! 마지막 카톡. 팔월 이십구일.
오, 뭐야, 반년도 아니네요. 왜 구라치세요, 니마.
아, 참을 수 없다. 반년 뒤에 연락함.
아! 안 돼! 사진을!
그래서 무슨 게임 할 거예요?
오타쿠 어디서 씨발놈아!
아니, 저희 둘이 할 게임.
아, 저희 둘이 게임해요?
아니, 게임하자고 불러놓고.
아니, 지원이 모르잖아요.
안 바쁘면 같이 놀래?
어쩜 이렇게 뻔뻔하지?
이 사람 어이없네, 진짜.
아니, 진짜 어이가 없네, 진짜로. 아, 니마.
화 한번 내?
내봐.
땡!
<laughs> 이걸 화라고 내신 거예요, 지금?
아, 그래서 뭐 할 거냐고요.
아니, 저 오타쿠, 이 미친 새끼가.
시간 없어요, 별로. 오이 오타쿠가 뭐?
<laughs> 아니, 저 오타쿠 어드벤처 해야 된다고요, 개새끼야! <laughs> 무시하네.
뭐라고요? 아, 안 들었어요. 아니, 못 들은 게 아니라 안 들었어요. 레프트 하실?
레프트?
그거 업데이트 됐다는데?
아유.
뭐라고요?
<laughs>
잘못 들었나 했는데 설마 안 할래요? 라고 했어요?
아유.
아가리 똑바로 벌리시고 말하세요. 또 못 처먹고 있네.
아니, 밥을 안 먹어서 초콜릿 좀 먹고 있었어요.
인증.
초콜릿 사진 찍어서 보낼게요.
안 볼래요.
이 새끼가.
이연, 정신 차려. 이 전쟁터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? 총소리 같다.
이게 왜 총소리 같아?
그러려니 하세요, 그냥. 왜 이렇게 사람이 비관적이에요?
<laughs> 아니, 씨발.
제발 공감 좀 하세요.
아.
공감대 형성을 좀 하시라고요, 대화할 때.
야, 이거 찐 특이에요, 씨발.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
헐, 우리 가족 다 공감했는데 지금.
네? 아니, 그니까, 찐 특이 공감을 못한다고.
어, 됐어요.
아니, 공감을 못한, 아,
됐다고요. 우리 가족 찐따라고 방금 말하셨잖아요.
아, 무슨 말씀이에요? 제가 언제 그랬어요?
물론 저는 맞긴 한데 가족의 의사는 더 물어봐야 돼요.
<laughs> 아,
저 근데 이제 레식하러 가야 되는데 좀 가면 안 됨?
여기요. 님이 가서 물론, 예?
그만 좀 질척거리시라고요.
무슨 소리예요? 님이 그 전에 세 시 십사 분에 전화를 했으니까 그런 거야.
뭐라는 거야? 뭐 드시면서 말하지 마세요.
음.
밥상머리 예절이 없으시네 지금.
아, 초콜릿인데 무슨 밥상머리 예절까지 나와요.
식습관에 오류를 범하셨네요 지금. 밥 챙겨 드시라고요. 뒤지기 싫으면.
어, 뭐지? <laughs> 레식하러 가신다고요?
아, 갈 건데 지금 삼십 분이나 지체됐잖아요.
죄송합니다. 아, 십 분밖에 통화 안 했어요, 개새끼야. <laughs>
와, 뭐야, 뭐야. 삼십 분이나 된 줄 알았는데.
어머, 나랑 있는 게 그렇게 즐겁고 행복했다?
너무 질려 뒤질 뻔했어.
<laughs> 씨발.
아, 지루해.
얘, 내가 솔직히 봤을 때 김두식 나 좋아하는 거야. 좋아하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약간 츤데레 아시죠, 여러분?
예식 사람 다 모음?
약간 나를 막 그냥 좋아하는데 막 아닌 척하고 막. 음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감.
님아 설마 갔어? <laughs> 이 씨발 이게 디코 오류돼가지고 내가 통화방에 있, 있다고도 안 뜨네. 나간, 나간 것도 안 뜨, 안 뜨네. 아이 개새끼.